<clears throat> 자, 13번 수특 테스트 13번입니다. 자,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어색하지 않은 것은, 어색하지 않은 게 적절하지 않은 거죠. 이제는 문제도 똑바로 못 읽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our representation of time. 우리의 이러한 어떤 시간의 대표성 또는 뭐 다른 말로 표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시간에 대한 어떤 표현은요, is random, 무작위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시간에 대한 표현이 무작위하다는 이야기는 한마디로 뭐 여러 방향으로 나갈 수 있다, 그런 얘기겠죠. 자, the phrase Christmas is fast approaching is strange. 자, 어떤 어구 표현인데 여기까지 다 주어예요. 크리스마스가 빨리 다가오고 있다 하는 것은 낯섭니다. 아무래도 그렇잖아요. 그죠? 크리스마스가 어떻게 다가와요? 그래서 approaching from where? 어디로부터 접근하고 있는데? Does it come from the south, the north, the west? 굳이 해석 안 해도 되겠죠? 자, actually 실제로 Christmas isn't located anywhere. 크리스마스는 어디에도 놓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시간 속에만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내용에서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다. 시간에 대한 어떤 표현은 분명히 물리적인 거하고는 거리가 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럼 장소 개념 들어갔기 때문에 1번은 내용상 맞는 겁니다. 자, the phrase. 이러한 어떤 표현. 아까 얘기했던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다 한 이런 표현이나 아니면 all the analogous one. 그러니까 이런 어떤 유사한 어구. 뭐 이런 어떤 유사한 어구에서는 we are getting close to the end of the year. 자, 어떤 표현이에요? 이런 유사한 표현이 우리는 지금 뭐 하고 있다? 1년의 그 해의 끝으로 가고 있다 하는 이런 표현. 되겠습니까? 이런 표현들은 결국은 드러내는데 something of 뭔가를 드러내는데 how our minds organize our thoughts 하니까 어떻게 우리의 생각이, 다시요. 우리의 어떤 마음이 우리의 생각을 형성하는지에 대한 방식을 드러내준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1년의 끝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1년의 끝이 지금 예를 들어서 12월 31일이다. 아, 이제 1년의 끝이구나 하는 것을 딱 보면은 끝이라 하는 말 자체도 약간 좀 시간상의 끝도 될 수 있긴 하지만은 우리가 지금 아, 1년이 이제 다 되어 가는구나. 한 해가 이제 다 되어 가는구나. 끝나가는구나. 글로 가고 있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예상을 생각할 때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을 조직하는지에 대한 뭔가를, 방식에 대한 뭔가를 드러낸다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럼 얘도 해석에 아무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자, 우리는 그것을 합니다. In our bodies. 우리의 신체 내에서 그걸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신체와 관련된 어떤 비유를 얘기하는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which is why, 그것이 바로 그러한 이유인데 우리가 talk of the head of government, 여기 head가 이탈릭체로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someone's right hand man, 이것도 이탈릭체였고요. 그 다음에 the armpit, 이것도 이탈릭체였습니다. Of the world and many other metaphors that reflect how we organize thoughts in a template defined by our own bodies. 또 역시 body가 들어갔죠. 자, 그럼 다시 해석해 보면 우리는 그것을 우리 신체에서 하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뭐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정부의 대표 또는 정부의 머리 또는 누군가의 오른손잡이 그리고 세상의 겨드랑이 그리고 많은 어떤 은유 표현들, 비유 표현들인데 결국 뭐를 반영해줘요? How, 방식을 반영해준다는 거죠. 무슨 방식? 우리가 어떤 생각을 조직하는데 어떤 틀 속에서 조직하는 거래요. 그럼 틀은 틀인데 무엇에 의해서 정의되어지는? 우리 스스로의 신체에 의해서 정의되어지는 그런 틀 속에서 우리가 생각을 조직하는 방식을 반영하는 많은 어떤 다른 비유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한다. 그것이 바로 그러한 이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위에서 body란 말이 들어갔고 밑에도 body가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표현을 할 때 우리의 신체를 적용해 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더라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뭐 입안에 대가리 누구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대가리가 좋은 말은 아니지만은 어쨌든 입안에 머리, 우두머리 누구야? 근데 뭐 당연히 머리인데 입안에 머리 하면 갑자기 머리가 둥 하고 튀어나와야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대표가 누군지에 대한 어떤 비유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얘도 이제 그렇게 됐고요. 자, and because of that. 그리고 그것 때문에. 그럼 앞 내용 전체를 다 얘기하는 거니까. 그리고 우리가 어떤 표현을 할 때 신체의 어떤 비유를 사용하는 것 때문에 when we think of others' actions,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행동에 관해서 생각을 할 때 우리도 그렇게 한다라는 겁니다. 뭐 함으로써? Acting them out ourselves 하니까 우리 스스로 그것들을 따라함으로써, 그리고 speaking others' words in our own voice, 우리 스스로만의 목소리를 가지고 다른 사람의 말을 함으로써, 그리고 누군가의 어떤 하품을 다시 하품함으로써. 그럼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런 것 때문에 어떤 신체적인 움직임을 내가 어떤 상대방하고 얘기를 하다가 어떤 사람이 신체적인 움직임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따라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You can do a simple experiment at home. 여러분은 단순한 실험을 집에서 해볼 수가 있어요. 뭐를? 이러한 어떤 메커니즘을 검증해 보기 위해서. 되겠습니까? 이러한 체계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집에서 한번 실험해 볼 수 있다는 건데 예를 들어서 during a conversation, 예를 들어서는 말은 없습니다. 자, 대화 동안에 cross your arms, 당신의 팔을 한번 이렇게 꼬아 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팔짱 껴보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게 예시를 들어서 설명하는 거고 이거는 앞에서 전반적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다음 내용이 어떤 식으로 가는지 한번 볼게요.
It's very unlikely that the person you're speaking to will do the same. 앞에서부터 했던 말들을 쭉 해보게 되면 앞에 있는 사람, 즉 대화하고 있는 상대방이 A라는 행동을 하게 되면 나도 그 A 행동을 따라하게 되어 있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그 말로 계속 이어지는 건데 unlikely가 들어갔다면 그럴 가능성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일단 볼게요. 그 사람, 어떤 사람? 당신이 이야기 나누고 있는 이 사람도 같은 것을 할 가능성이 낮다? 그러면 앞에 문장 내용하고 맥락이 안 맞아 떨어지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4번으로밖에는 갈 수가 없습니다. 자, you can take it further with bold gestures. 여러분은요, 그것을 좀 더 추가적으로 취해 볼 수 있습니다. 뭐와 함께? 좀 더 대담한 몸짓과 함께 해볼 수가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like 뭐와 같은 touching your head, 머리를 만진다는 거, 아니면 stretching yourself, 머리를 끓는다는 거, 아니면 그냥 스트레칭 한다 하는 거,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으 하면 상대방도 으 이렇게 한다, 뭐 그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럼 역시나 따라 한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likely가 돼야 되지 unlikely가 될 수는 없는 거겠죠. 그래서 가능성, 어떤 가능성? 다른 사람, 즉 상대방이 당신을 따라할 가능성은 is high, 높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되게 단순한 글이에요. 인간이 어떤 생각을 정리하는 방식에 대해서 어떤 시간 개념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동작이나 어떤 표현을 할 때 신체 부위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다. 뭐 이런 식의 내용으로 되게 간단하게 끝이 납니다. 되게 간단하게 끝이 나요. 출제 가능성이 그닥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너무 쉬워가지고. 아시겠죠? 자, 14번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자, 14번. We seem to edit our memories of pain, which often differ from the pain we actually experienced. 우리는 뭐 하는 것처럼 보여요? 편집하는 것처럼 보인대요. 우리의 고통에 대한 기억을. 그리고 이것은요, 자주 종종 뭐와는 달라요? 이런 고통과는 다르대요. 그럼 어떤 고통입니까? 우리가 실제로 경험했던 고통과는 뭔가 다르다라고 얘기를 한대요. 그럼 우리가 실제로 뭔가 고통을 받았어요. 근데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 고통에 대해서 다시 기억을 꺼내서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원래 받았던 고통 내용과는 뭔가 다르게 편집이 되어버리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되겠죠? 자, 실험에서 그리고 이런 어떤 의료 수술 이후에 사람들은 고통에 뭐를 간과하는 경향이 있더라. 경향이 있단 말은 안 했으니까 간과한다. 그러면 고통에 뭐를 간과한다는 얘기인데, 자, 1번의 cause는 원인이고요. 2번의 quality는 질이고요. 그 다음에 3번의 intensity는 강도, 힘센 정도, 뭐 그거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4번의 duration은 기간이고, 그 다음에 5번의 frequency는 빈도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되겠죠? 그러면 뭐를 무시하는 건지, 뭐를 지나치는지에 대해서 한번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their memory snapshots instead recalled two factors 합니다. 자, 일단 instead를 따로 좀 뺄게요. 얘를 앞으로 좀 빼겠습니다. 빼면 아까 앞에서 했던 내용에서 우리 인간들, 즉 사람들은 고통의 뭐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대신에 그들의 기억의 짧은 장면은, 스냅샷 짧은 장면은 기억하는데 두 가지 요소를 기억하는 경우가 있대요. 첫 번째로 사람들은 tend to recall the pain's peak moment입니다. 고통의 정점의 순간을 기억하는 경향이 있대요. 그러니까 아, 아 이런 거 있잖아요. 정점의 순간. 그리고 이것이 결국은 그들을 뭐 하도록 이끌어요? lead 다음에 to 잡고 동사 원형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즉 사람들을 다양한 어떤 고통을 기억을 하도록 이끌 수 있다라고 얘기하죠. 뭐와 함께? 정점과 함께. 근데 뭐로서? 최악으로서, 좀 더 안 좋은 것으로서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자, 풀어서 얘기하면은 원래 them 다음에 to 다음에 recall이 들어갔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목적어가 들어갔고 얘는 지금 콤마 콤마니까 얘는 일단 빼볼게요. 그러면 약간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recall 다음에 A as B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A를 B로서 기억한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면은 더 안 좋은 것으로서, 즉 다양한 고통을 더 안 좋은 것으로서, 정점이 되었을 때는 더 안 좋은 것으로서, 고통이 더 안 좋았다, 고통이 더 아팠다, 그거 얘기하는 거. 그렇게 기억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정점의 순간에. 자, 두 번째로 그들은요, register. 우리가 보통 사전적 의미에서 register는 등록하다라는 말로 되게 많이 쓰긴 하지만은 저것도 역시 기억하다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들은, 사람들은 기억하는데 얼마나 많은 고통을 그들이 느꼈는지에 대해서 기억한대요. 언제요? At the end. 막바지에. 막바지에 이렇다라고 얘기하고, 자, 그 다음에 콤마 찍고 as가 지금 들어갔는데 여기서 as는 사실 쌤이 이거를 또 보면서 느꼈는 게 뭐냐면은 저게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게 사실 우리가 좀 문법 용어로 많이 쓰는 건 아니지만 약간 유사관계대명사 느낌이 좀 나거든요. 그래서 끝쯤 막바지에 그들이 기억했던 고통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그들이 기억하는데 그 기억 내용은 바로 이 사람들이 실험했던 거다, 발견했던 거다. 그렇게 얘기하고 해석이 넘어가야 돼요. 그래 좀 자연스러우니까. 맞죠? 근데 그렇게 문법적으로 많이 언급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 결과에 대한 내용을 누가 한 거야? 얘네들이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니엘 <clears throat> 카네맨과 그의 어떤 동료들이 발견을 했던 내용이다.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뭐 할 때 they asked the people, 그들이 사람들에게 to dip one hand, 한 손을 고통스럽게도 차가운 물에 60초 동안 담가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고통스러운 60도, 아 60도란다. 고통스러운 이 차가운 물에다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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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에요. 손을 이렇게 담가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60초 동안 이렇게 담가보라고 얘기했고, 그런 다음에 반대 손은 어떻게 하느냐니까 같은 이런 고통스럽게 차가운 물에다가 60초를 담그고 그 다음에 followed가 들어가게 되면 뒤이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은 덜 고통스러운 30초를 좀 더 이렇게 넣으라고 얘기하는 거래요. 그러면은 반대 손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다가 똑같이 이 차가운 물에다가 60초를 넣은 다음에, 손이에요. 넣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다른 약간 덜 차가운 물이겠죠. 아무래도 덜 차가운 물에 30초를 그 다음에 담가보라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게 실험 내용을 딱 봤을 때 그림으로 보시면은 얘가 첫 번째 이야기고요. 얘가 한 손을 얘기하는 거고 얘는 반대편 나머지 손을 얘기한다. 이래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되었을 때 Which of these experiences would you expect to recall as most painful? 합니다. 이러한 경험 중에 which라고 했어요. 그럼 이 경험 둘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what을 안 썼고 이러한 경험 중에 어떤 것을 당신은 예상해 볼 것입니까? 가장 고통스러운 것으로 기억해 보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니까 그러면 사실은 더 오래 담갔던 게 좀 더 고통스럽다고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흥미롭게도 나왔어요. 이런 말이 간혹 나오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생각 말고 또 다른 뭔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접근을 해 주셔야 됩니다. 흥미롭게도 when asked which trial they would prefer to repeat, 자, 물어봤을 때, 그러니까 질문을 받았을 때겠죠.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떤 시도를 그들이 반복하기를 선호하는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호했답니다. 뭐를요? 좀 더 긴 실험을 선호해봤대요. 그럼 누굴 좋아했다는 거야? 이걸 좀 더 좋아했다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얘는 60초고 얘는 90초예요. 알겠죠? 얘는 짧은데 얘는 더 길어요. 고통이. 물론 미세하게 차이가 조금 나긴 하겠지만 그래도 좀 더 길어요. 어쨌든 이 긴 거를 좀 더 선호한다라는 겁니다. 물론 순고통이 있기는 하겠지만은 그렇지만 어쨌든 less pain at the end, 막판에는 덜 고통을 느끼게 하는 그거를 좀 더 선호하더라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여기 짝대기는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연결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 의사가 이러한 원리를 환자를 가지고 사용해 봤대요. 그럼 이 환자가 어떤 환자예요? Undergoing colon exams입니다. colon exam 하는 말이 밑에 보면 colon 결장이라고 나오는데 몸에 있는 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결장 검사가 진행 중인 이 환자를 가지고 이 원리를 한번 사용해 봤답니다. 그래서 뭐 하면서 lengthening the discomfort by a minute, 1분 정도로 이 불편함을 늘리면서 그렇지만 그것의 강도는 줄이면서 이렇게 일한 거예요. 그렇게 한번 해봤더니 비록 the extended mild discomfort, 조금 덜 좀 그 조금 덜 고통적인, 조금 뭐 완화된 뭐 이런 얘기 이렇게 얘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늘어난 완화된 이란 어떤 불편함이 added to the net pain experience, 이런 어떤 순수한 고통의 경험을 덧붙여 주기는 했지만 환자들 who received this taper down treatment, 이러한 뭐예요? 완화된 이란 치료를 받았던 이란 환자들이 나중에는 기억했답니다. 그 검사를 as less painful, 덜 고통적인 걸로 이렇게 경험을 했대요. 뭐보다? Did those whose pain, 어떤 고통이 갑자기 이렇게 끝난 사람들이 그렇게 했던 것보다, 경험했던 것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 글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고통이 분명히 약간 조금 덜 하더라도 갑자기 고통을 확 받았는 게 머릿속에 기억에 더 잘 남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거는 시간이 기냐 짧냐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 이런 얘기겠죠. 그죠? 그럼 이건 결국 시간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정답 뭐밖에 없겠습니까? 4번 duration, 기간밖에 없잖아요. 그죠? 기간 말고는 지금 여기서 계속 실험 내용이 똑같은 내용으로 봤을 때는 더 이제 뭐예요? 더 길더라도 좀 고통이 좀 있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좀 완화된 고통을 받는 게 갑자기 고통을 세게 받는 것보다는 좀 낫다 하는 거. 그렇게 이야기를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15번 보겠습니다. 15번. 자, 15번입니다. 자, a subtle difference in cultural tools of intellectual adaptation that can make a noticeable difference in children's cognitive task performance can be found. 자, 이게 발견될 수 있다 했으니까 그럼 발견될 수 있는 앞에 주어는 뭐겠습니까? 어떤 실험 결과나 아니면 확실한 어떤 내용에 대해서 얘기한 것 같은데, 자, 미묘한 차이입니다. 문화적 도구의 미묘한 차이. 그러면은 뭐에 대한 지적인 적응에 있어가지고 지적인 적응이래요. 그러면은 지적인 적응, 지적인 적응, 지적인 적응, 지적인 적응인데 can make a noticeable difference, 눈에 띌 만한 차이를 만들어내 줄 수 있는 지적의 적응에 대한 문화적 도구에서의 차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그럼 이 차이가 어떤 차이예요? 아이들의 어떤 인지적인 과제 수행. 인지적인 과제 수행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수학, 뭐 영어, 뭐 국어 문제 이 푸는 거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인지적인 과제 수행에 있어서의 눈에 띌 만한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지적 적응의 문화적인 어떤 도구들의 미묘한 어떤 차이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건데 이것이 발견될 수 있대요. 어디에서? How a language names its numbers 하니까 하나의 언어가 그것의 어떤 숫자 이름을 표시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 방법에서 발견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문화들 in the world, 세상의 대부분의 문화들은 use, 사용합니다. 뭐를 사용한다? 어떤 체계를 사용한다라고 얘기하는데 뭐가 있는 체계예요? The concept of zero, 그 다음에 negative numbers, 그 다음에 and the possibility to enumerate quantities from 1 to infinity 하니까 제로의 개념과 그 다음에 여기서 부정적인 숫자들이 아니고요. 얘는 음수입니다. 아시겠죠? 마이너스요. 그리고 가능성인데 어떤 어떤 수량을, 즉 1에서 무한대까지 이런 어떤 수량을 뭐 할 수 있는 거, 열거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을 가진 하나의 어떤 체계들을 대부분 사용한다라고 얘기하죠. 대부분의 숫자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그렇다는 건데 그러나 일부 문화에서는 have a more limited way of expressing quantities. 수량을 표현하는 방식에서 좀 더 제한이 되는 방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무한대까지 가는 게 아니고 일정 숫자에서 끝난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only having number words for one, two and many. 1, 2 그리고 다수 이런 거와 같은 어떤 숫자의 표현들을 가지는 거, 이런 것들을 예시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요. 그럼 앞에서 했던 내용인데 그리고 이것은 영향을 끼친대요. 그들의 능력을요. 뭐를? 기본적인 산술 연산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의 그들의 영향력을 끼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한 이것은 뭡니까? 좀 더 제한된 어떤 수량 표현 방식을 가진다 하는 거. 그러면 우리가 뭐 밑에 글도 나오긴 하지만은 수를 1, 2, 3, 4, 5만 배웠어요. 그럼 6, 7, 8, 9, 10은 모르는 거잖아요. 맞잖아요. 그럼 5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죠? 자, 예를 들어 Adult speakers of two Amazonian languages. 무슨 무슨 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아마존 두 개의 아마존 언어를 가지고 있는 이 성인 화자는 have no number words, 어떤 숫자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수량에 있어서 뭐보다 큰, 5보다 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그들은 이러한 어떤 산술적인 과업들을 수행을 하기는 하는데 뭐를 포함한, 작은 수량들을 포함하고 있는 과업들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즉 1, 2, 3, 4, 5까지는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they perform poorly. 그들은 잘 안 좋게 수행을 한답니다. 뭐에 있어가지고? 어떤 과업에 있어서 뭘 포함하는, 더 큰 수량을 표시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잘 하지를 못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저 언어 중에 하나에서의 아이들 피라하, 피라해 뭐 어쨌든 가겠습니다. 자, 여기에 아이들 who learn Portuguese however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포르투갈어를 배우고 있는 이 아이들은 이 아이들은 are able to perform arithmetic calculation, 이란 어떤 산술의 어떤 계산들을 수행할 수 있대요. 뭐와 함께? 더 큰 숫자와 함께. 뭐를 지지해주면서? 이러한 어떤 해석을 지지해주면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보세요. 저 언어가 아까 얘기했던 아마조니아 언어였잖아요. 그럼 어른들이 저 언어를 사용하는 애들은 숫자가 5까지밖에 없으니까 5 넘어가게 되면 숫자 계산을 잘 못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포르투갈 언어를 배웠대요. 포르투갈어, 유럽어예요. 포르투갈어가 아무래도 선진국일 거니까 여기는 뭐 10까지 계산하는 게 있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 언어를 배웠던 저 지역의 아이들은 더 잘 수행한대요. 그러면은 결국은 이 뒤에 들어갈 말이 뭐뭐가 이런 어떤 패턴, 숫자적, 수량적 사고에 뭔가 책임을 지고 있다. 수량적 사고의 원인이 된다라는 거니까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어떤 문화적으로 봤을 때 A라는 아이가 원래 살던 데가 아니라 다른 쪽으로 만약에 가버렸다. 그럼 그쪽에서 뭔가 공부를 했다. 그러면은 기존에 살고 있던 지역에서의 어떤 수량체계 계산법보다도 더 잘 수행을 할 수 있다. 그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결국 문화와 관련된 얘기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1번. 어디 갔나 이거? 1번 The language's ability to represent numbers 하니까 자, 숫자를 표현하는 어떤 그 언어의 방식이래. 아까 있던 그 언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언어의 방식이 결국은 수와 관련된 사고에 있어가지고 책임을 지고 있다 하는 거. 그거니까 정답은 1번밖에 안 됩니다. 2번 가볼게요. 지속적으로 수학적인 계산을 연습한다. 연습의 개념하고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3번. 언어적인 개념의 기본적인 집합 초기에 배웠다? 그럼 초기에 배웠다는 이야기는 쟤네들이 그 뭐 어렸을 때 배웠다? 그럼 글 뭐 나와야 돼요? 포르투갈어가 나오면 안 돼요. 아까 성인 언어, 성인 사람들은 그렇게 5까지밖에 계산 못 했다. 그럼 얘네는 어린 애들이니까 얘네는 만약에 6부터 10까지 미리 배웠다 하면은 뭐예요? 그럼 어린 애들이니까 더 잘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그 성인들은 뭐야? 조기 교육 안 받은 애들이야? 그렇게 돼버린 거지. 그다음 4번 Developing a simplified approach to teaching numbers. 수를 가르치는 데 있어서 단순화한 접근 방식을 기른다. 복잡하다, 단순하다 이런 얘기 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The way language reflects or expresses cultural values and beliefs. 문화적인 가치관과 신념을 언어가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반영하고 표현하는지 그거에 대한 방식이다. 이러면 숫자만 얘기해서는 안 되겠죠. 다른 어떤 것들도 다 넘어가야 되는 거니까. 아시겠죠? 시간이 조금 그래서요. 16번부터는 내일 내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